혹시 목소리가 줌으로도 들리시면은 이모티콘 표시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공인중개사에 관해서 발표를 하게 될 31학교생 윤상필입니다. 목차로는 첫 번째로 공인중개사 자격에 대한 소개와 준비과정, 그리고 합격 후 진로 방향, 그리고 Q&A 시간으로 마치겠습니다. 먼저 공인중개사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개념입니다. 저희가 흔히 알고 있는 중개업뿐만 아니라 부동산에 관한 관리 대행이랑 컨설팅, 경영정보 제공, 경매 매수 신청 대리 등 다양한 업무를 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공인중개사를 왜 꼭 해야 하는지 저희가 지적기사도 있고 도시계획기사도 있고 등등 많은 자격증이 있는데 왜 하필 공인중개사이냐면 저희가 총 학과 커리큘럼이 33개의 과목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학개론, 공법, 경제론, 평가론, 그리고 세법 등 공인중개사 해당 과목이 13개 과목이 저희 학과 커리큘럼에 편성되어 있습니다. 수치로 표현을 한다면 약 40% 정도가 저희 학과 커리큘럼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마이크가 계속 꺼진, 또 그렇게 할까요? 네. 그 다음으로 제가 공인중개사를 준비를 하면서 성적의 변화의 척도인데, 사실 보여드리기 자랑스러운 성적표는 아니지만 제가 2019년 2학기 때부터 1차를 준비했습니다. 그때 과거 학점에 비해서 평균 약 4.34, 평균 학점 4.34로 학과에서 2등을 기록했고, 2020년 2차를 준비할 때는 평균 학점 4.38로 과에서 1등을 기록하였습니다. 또한 공인중개사는 부동산 공부의 기본이라고 생각합니다. 영어로 공부하려면 단어가 기초인 듯이 부동산을 공부하면 기초가 되는 것이 부동산 용어입니다. 그에 대한 예시로 어제 2020년 11월 25일 날 나온 네이버 뉴스 기사입니다. 뉴스 기사에 빨간 박스로 제가 표시해둔 곳이 저희 부동산 용어인데, 공공재개발, 사업 후보지, 용적률, 건폐율, 조합원 분양분, 지분형 주택, 임대주택 등 다양한 부동산 용어들이 나옵니다. 저는 부동산에 대한 가장 현재 아무런 문제 없이 저 기사를 해석하고 읽으실 수 있는 분이 있는 반면 어떤 용어인지 모르고 유추해서 해석하시는 분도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저 또한 공인중개사를 준비하기 전에는 앞뒤 문맥을 보며 유추를 해왔지만 공인중개사를 공부하며 정확한 용어의 의미를 알 수 있게 되었고 이것을 발판으로 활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제가 스스로 활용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든다면 저는 부동산 전공자로서 자신감이 생긴다고 생각합니다. 이를 토대로 학과 내 공모를 도전할 수도 있고 금상수 교수님 경영론 교과목 시간에 대표이사라는 직책을 맡아 한 학기 프로젝트를 책임지는 역할도 해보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마음이 통하는 과 친구들과 모아서 교회 공모전에 도전도 하였고 교내 공모전 사업계획서 경진대회에서도 참여해서 아쉽지만 만족하는 성과를 거두기도 하였습니다. 저는 이런 과정을 통해서 지금 이 순간도 부동산 전공자라는 자신감을 그리고 자부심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공인중개사는 어떤 식으로 준비해야 할까요? 먼저 시험 일정을 보겠습니다. 공인중개사는 1차와 2차로 나뉘어 있습니다. 응시는 1차만 할 수도 있고 1, 2차 동차로 응시할 수도 있습니다. 1차만 합격할 경우 다음 해에는 시험이 면제가 되고 원서 접수는 8월달에 접수합니다. 시험은 보통 10월달 마지막 주 토요일 날 실시하게 됩니다. 준비 방법으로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독학, 인터넷 강의, 학원이 있는데 간단하게 장단점을 소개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독학에 대한 장점은 예상을 벗어난 문제, 즉 어떤 한 부분에만 치중해가지고 공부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예상 밖을 벗어난 문제에 대해서 강합니다. 또한 원하는 시간대에 자신의 공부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그 외의 단점으로는 공부 시간이 굉장히 길어지고 의지가 없다면 그에 대한 효율은 굉장히 부족해지게 됩니다. 실제 유형 분석과 개정 법률에 대한 공부가 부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혼자 공부하다 보면은 굉장히 외롭습니다. 굉장히 외로워서 그 부분에 대한 힘든 점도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인터넷 강의입니다. 인터넷 강의는 독학보다 공부 시간이 짧아진다는 장점이 있고 개정 법률에 대한 공부와 출제 유형에 대해서, 즉 시험 정보에 대해서 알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강사님들마다의 공부법의 차이가 굉장히 상이합니다. 암기 코드도 다르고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부분도 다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중간에 인터넷 강의를 교체하거나 바꾼다면은 내용에 대한 이해도가 굉장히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공부를 했다는 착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인터넷 강의를 5시간을 듣는다고 해가지고 5시간 동안 제가 공부한 것이 아닌 인터넷 강의를 그냥 말 그대로 본 겁니다. 말 그대로 인터넷 강의를 봤기 때문에 막상 인터넷 강의 5시간 보고 문제풀이를 한다면 문제풀이가 전혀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학원입니다. 학원의 장점은 공부 시간이 짧아진다는 장점이 있고 의지가 부족해도 다른 공부법에 비해서 높은 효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같은 공부를 하는 사람들도 있고 단점으로는 높은 학원 금액입니다. 또한 정해진 학원 시간이 있고 그 학원 시간마다 하루에 한 번 하는 그 과목이 진도가 정말 빠르게 나가기 때문에 하루만 빠져도 따라가기가 힘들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사람마다 공부하는 습관이 다르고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공부하는 법보다는 각 과목의 특징 위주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과목인 부동산 학개론입니다. 회차별 난이도가 굉장히 크고 제가 휘발성이라고 표현을 하는 거는 공부를 하고 뒤돌면 까먹는다는 뜻입니다. 제가 공부를 오늘 하면은 수요일 날은 이 내용이 기억이 나지 않고 헷갈린다는 내용인데 휘발성이 굉장히 강합니다. 부동산 학개론은. 또한 계산 문제가 약 한 8개에서 9문제 정도 나오는데 그 8문제, 9문제 중 약 40%, 약 4문제 정도는 무조건 확보를 해야 고득점을 향한 길을 걸을 수 있습니다. 저의 경우에는 모의고사와 30회 공인중개사 점수 차이는 마이너스 20점 차이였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친구들에게 장난으로 술을 먹고 만취를 한 상태로 풀어도 학개론은 70점 이상 맞을 수 있다고 장담했습니다. 근데 시험장 가가지고 30회 학개론을 봤을 때 점수가 55점이 나왔습니다. 55점이 나와가지고 평소 모의고사 75점 정도 평균을 맞은 거에 비해서 80점 평균을 맞은 거에 비해서 약 20점 정도의 차이가 있었습니다. 민법입니다. 민법은 공인중개사를 조금이라도 관심을 가지신 분들은 굉장히 어렵다고 익히 알고 있는 과목인데 암기를 기본으로 응용학습까지 무조건 해야 합니다. 그렇게 체계를 갖추고 공부를 하다 보면은 휘발성은 다소 없어가지고 한번 체계를 잡으면 현재 저 지금까지도 기억이 남는 게 민법 내용입니다. 법 용어가 뭐 이제 소급효, 맹지, 이러한 용어들이 어색하기 때문에 숙지가 꼭 필요하고 100점 중 60점만 받을 생각으로 공부를 한다면 70점, 80점까지 나아갈 수 있는 과목입니다. 저 같은 경우 모의고사와 30회 공인중개사 점수 차이는 플러스 10점이었습니다. 다음으로 2차 과목을 소개드리면 2차는 저는 공부기간이 6개월이었고 앞서 말씀 안 드렸지만 1차 과목의 공부기간은 4개월이었습니다. 공인중개사 법령 및 실무입니다. 고득점을 향한 효자 과목이고 정말 세심한 암기를 요구합니다. 휘발성도 굉장히 강하고 세심한 암기가 어느 정도의 세심함이냐면 밑에 예시를 보시면 자격을 취소할 수 있다랑 취소해야 한다랑은 전혀 다른 답이 됩니다. 또한 주어에서 대표자와 책임자도 다르고 1개월의 업무정지, 3개월의 업무정지, 6개월의 업무정지, 3대적 등록 취소, 절대적 등록 취소 등 아다르고 어다르다는 과목이 정말 이 과목인 것 같습니다. 저는 이 모의고사랑 31회 공인중개사 점수 차이는 플러스 5점이었습니다. 공법 같은 경우에는 일명 공포의 법이라고도 불려요. 이 공법은 휘발성도 강하고 체계를 바탕으로 암기도 해야 하는데 광범위한 범위에 시험에서는 범위를 벗어난 문제가 출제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과락만 면하자, 40점만 이상만 맞자라는 생각으로 공부를 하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모의고사와 31회 공인중개사 점수 차이는 마이너스 15점이었습니다.
정말 공시법이라는 과목입니다. 공시법은 특이하게도 한 과목 안에 세 과목으로 분류가 됩니다. 공간정보 구축 및 관리 등에 관한 법률과 부동산 등기법, 그 뒤에 설명할 부동산 세법이 있습니다. 먼저 공간정보 구축 및 관리 등에 관한 법률은 정말 사막 속 오아시스, 출제위원회 선물, 채찍과 당근에서 당근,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정도로 달콤한 문제들이 깔려 있습니다. 정말 12문제를 5분 만에 풀 수도 있고 시험지를 확인하면서도 풀 수 있는 문제가 공간정보의 구축 및 관리 등의 법률, 줄여서 말하면 지적법이라고도 흔히 불립니다. 12문제가 출제되고 여기에서 1개 이상 오답을 맞으면 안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 모의고사와 30일의 공인중개사 점수 차이는 마이너스 15점이었습니다. 부동산 등기법은 휘발성은 그저 그렇고 민법의 연장선이라 불리며 등기법 포기자가 다수 존재합니다. 12문제가 출제되고 여기서 빈출 유형 5개의 문제만 확보한다면 무난하게 합격할 수 있는 과목입니다. 모의고사 30일의 공인중개사 점수 차이는 마이너스 5점이었습니다. 부동산 공시법 중 마지막 과목인 부동산 세법입니다. 휘발성이 강하고 완벽한 암기 과목입니다. 제가 생각한 세법은 정말로 이해를 하나도 안 해도 16문제 중 12문제를 맞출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약 40% 정도 6문제가 양도소득세 파트에서 집중 출제가 되니 이 부분을 신경 써서 공부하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 모의고사와 30일의 공인중개사 점수 차이는 마이너스 10점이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자격증 연계 취업입니다. 연계 취업으로는 부동산 개발과 금융, 자산관리, 컨설팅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부동산 개발 같은 경우에는 시행사와 건설회사, 설계회사, 주택공사 등, 그리고 대기업이나 공기업 부동산 팀으로도 취직할 수 있고, 부동산 금융으로는 은행, 증권사 등으로 취직할 수 있습니다. 자산관리로는 점포개발, 자산관리회사, 시설관리회사 등으로 취직할 수 있고, 컨설팅에서는 감정평가회사와 회계법인, 그리고 중개법인, 투자자문회사 등으로 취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사전에 학생들에게 공인중개사 관련돼서 궁금한 점이 있으면 저에게 카톡으로 연락을 달라 했는데, 그 많은 분들이 질문을 주셨고 그 중에서 몇 개를 선별한 질문을 여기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질문, 하루 동안 공부 시간은 어떻게 됐냐고 물어보신 분이 많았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공부 초반과 중반과 이제 시험 한 달 전으로 나눌 수 있는데, 초반에는 약 7시간에서 8시간 정도로 공부를 했고, 중반쯤에는 9시간에서 10시간 정도, 그리고 한 달 남았을 때는 12시간에서 13시간, 그리고 공부 시간은 12시간에서 13시간이지 하루 종일 공부에 대한 생각을 놓은 적은 없는 것 같습니다.
저희 1차, 2차 합쳐서의 책 분량이고 공부를 했던 양인데 제가 생각한 공인중개사는 따지 못할 시험은 아니지만 절대적인 양은 꼭 필요한 시험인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절대적인 양을 꼭 채워야 합격의 길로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독학과 인터넷 강의, 학원 중 어떤 강의를 선택을 했고 그리고 선택 이유가 궁금하다고 질문해 주셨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인터넷 강의 들었습니다. 제가 복학할 시기에 공인중개사를 준비했기 때문에 인터넷 강의를 들었고 독학 같은 경우에는 정말 진입장벽이 너무 높습니다. 어떤 게 중요한지, 법용어도 너무 생소하고 어떤 파트가 중요한지, 그리고 너무 광범위한 책 범위 때문에 섣불리 다가갈 수가 없었기 때문에 인터넷 강의를 선택을 하였고, 학원 같은 경우에는 비싼 학원비도 문제였지만 제가 학교를 다니는 입장에서 학원을 선택할 수 없는 입장이었습니다. 세 번째 질문으로는 재학 중 자격 취득에 대한 어려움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다른 부분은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저희 커리큘럼도 공인중개사와 관련이 되어 있었고, 그리고 교수님들께서도 그리고 친구들하고도 많은 용기를 주었기 때문에 오히려 학교를 다니면서 하는 건 더 좋다고 생각하는데, 한 가지 큰 단점이 저희가 대면 수업을 기준으로 2학기 중간고사가 정확히 공인중개사 시험 일주일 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작년에 1차를 준비할 때 일주일 전이라는 게 너무나도 힘들고 공부해야 할 양이 너무나 많아가지고 소화하기가 정말 힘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번째 질문으로는 공인중개사 합격률입니다. 합격률은 약 20에서 25% 정도이며 매년 플러스 마이너스 5% 정도의 차이가 있습니다. 공부 중 힘들 때 나만의 노하우를 질문해 주신 분도 있는데, 제가 공부 중 가장 노하우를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공부 중 가장 힘들 때를 말씀드리면, 저는 하루 종일 목소리를 안 낼 때가 제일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독서실에서 12시간 동안 있는 동안 목소리를 단 한 번도 안 내고 그 부분이 정말 너무나도 힘들었습니다. 근데 그 부분을 저는 친구들에게 전화를 해서 가벼운 얘기도 하고 무거운 얘기도 하며 대화를 하는 것으로 그나마 힘을 덜었던 것 같고, 외람되지만 이 자리를 빌려서 그때 많은 도움과 의지를 하게 해준 친구들에게 감사하다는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공부 중 압박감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올해 시험이 떨어지면 다시 1차를 봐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한 압박감을 느꼈고 조금 과장을 보태면 일상생활을 즐기지 못할 정도로 압박감을 느꼈습니다. 밥을 먹을 때에도 공부 생각을 하고, 그렇다고 공부를 막 그렇게 막 항상 공부를 한다는 게 아니고 공부를 안 한다는 압박감이 정말 컸습니다. 한 번은 제 1화 중 하나는 오랜만에 친구 생일이어서 친구들이랑 다 같이 즐겁게 술을 한잔하고 집에 와서 취해 있었는데 그날 책을 한 자도 안 본 게 너무 마음에 걸려서 취한 상태로 책을 피고 책을 베고 잤습니다, 제가. 그런 정도로 정말 압박감이 정말 컸던 것 같고, 보이시는 게 지금 제 7월 3일 날 배경화면입니다. 뭐 이제 부재중하고 카톡을 보라는 게 아니고 배경화면을 보시면 저게 공인중개사 법령 내용이에요. 정말 저 내용을 가지고 지하철을 탈 때도 핸드폰을 볼 때도 저렇다고 공부를 막 엄청 열심히 한 건 아니지만 그 정도로 제가 공부에 대한 압박감이 굉장히 컸던 게 있었습니다. 동차가 좋을까요? 1차가 좋을까라는 질문을 하셨는데 저는 당연히 동차가 좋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1차 시험에서 2차 관련된 문제를 내는 경우도 있고 2차 시험에서 1차 관련된 문제를 내는 경우도 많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1차만 합격하면은 아까 방금 제가 보였던 것처럼 압박감이 정말 숨막힙니다. 하지만 학교를 다니면서 자신의 생활을 병행하고 그 자격증을 취득하고 싶은 분들은 차근차근 1차부터 시작하는 것도 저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동차를 무리하게 도전을 했다가 이건 내가 딸 자격증이 아닌가 봐라는 생각이 드는 순간 자격증의 난이도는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차근차근 1차부터 하시는 방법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밑에는 제 번호가 써 있고 지금 줌으로 듣고 있으신 분들도 제 번호를 보시고 혹시나 이 강의에서 없었던 내용이 있었더라면은 저 번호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공인중개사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